범죄자의 뇌를 보면 무엇이 보일까? 행복한 브레인. 범죄자의 뇌를 보면 무엇이 보일까? 1. 범죄 행동, 단순한 나쁜 선택이 아니다. 오늘날 범죄 심리 연구는 단순히 의지 부족이나 도덕성 결핍이 아니라 뇌 구조와 기능의 차이에서 그 근거를 찾고 있습니다. 범죄자의 뇌는 실제로 일반인의 뇌와 다른 특정 영역의 비활성화 또는 과활성화가 관찰되며, 이는 충동, 공감, 도덕 판단, 감정 조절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2. 어떤 뇌 부위가 다른가? 1. 전전두엽, 기능, 계획, 판단, 충동 억제, 도덕적 판단. 범죄자 특징, 회백질 밀도 감소, 활성도 저하, 결과, 충동 조절 실패, 공격적 충동 방출. 2. 편도체, 기능, 공포 반응, 감정인식, 공감 처리. 범죄자 특징, 크기 감소, 공포 반응 둔화, 결과, 타인의 고통에 무감각해서 공감 부족. 3. 섬엽, 기능, 혐오감, 죄책감, 수치심과 같은 자의식 정서 처리. 범죄자 특징, 비활성 또는 연결 미약, 결과, 죄책감 결여, 반복적 범죄 경향. 사측좌핵, 기능, 보상 중추, 쾌감 예측. 범죄자 특징, 자극 추구 성향이 강한 경우, 과활성, 결과, 자극에 대한 높은 보상 기대로 충동적 행동 증가. 3. 뇌영상으로 본 범죄자의 특징. 1. Raquel Gur and Adrian Raine. 대상, 폭력 범죄자와 비폭력 범죄자 비교. 발견, 살인범의 전전두엽 활성 저하, 의미, 충동 조절, 계획 능력, 도덕 판단 기능 저하 등이 충동적, 공격적 행동 유발 요인. 2. Glenn and Raine. 대상, 진단된 사이코패스 성향 범죄자. 발견, 편도체의 부피 감소 및 기능 저하, 의미, 공포 및 감정 반응 둔화, 공감 결여로 비도덕적 행위에도 죄책감이 없음. 3. Yang et al. 대상, 반복적 범죄 경향자. 발견, 전전두엽 회백질 밀도 감소, 의미, 사회적 규범 판단 및 자기 통제 능력 부족, 사회적 판단 능력 결함으로 인한 범행 반복. 4. Caspi et al. MAOA 유전자 연구. 대상, MAOA 유전자 활성도 및 아동기 학대 경험자. 발견, 공격성 및 충동성 증가 경향, 의미, 유전적 취약성 및 환경 스트레스로 뇌회로 발달 저해, 그에 따라 폭력적 성향의 조기 발현 가능성. 5. Kiel et al. 대상, 고위험 사이코패스 수감자. 발견, 전측 대상 피질 및 미상핵 비정상적 활성, 의미, 의사결정 과정 왜곡, 처벌 예측력 저하로 처벌 회피 반응이 약한 특성. 6. Decety et al. 대상, 18부터 50세 남성 사이코패스. 발견, 고통받는 타인을 볼 때 쾌감을 느끼는 뇌 반응 관측, 의미, 공감 회로 대신 보상 회로가 작동되어 공감 부족 및 가학적 성향. 이처럼 뇌영상 연구는 단순한 나쁜 성향을 넘어 정확한 뇌 기능의 손상 또는 비정상 작동 메커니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 뇌구조는 운명인가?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은 서로 맞물립니다. MAOA COMT 유전자와 같은 전사 유전자는 공격성과 관련됨. 그러나 정서적 학대, 부모 부재, 사회적 고립 같은 환경이 이를 더 악화시킴. 즉 뇌구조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환경과 경험에 따라 형성되고 변화할 수 있습니다. 5. 회복 가능성은 두뇌 훈련 및 감정 조절 프로그램, 뉴로피드백, CBT 기반 인지재구성, 감정인식 훈련, 충동 제어 및 도덕성 강화 훈련, 특히 청소년 범죄자 대상. 그러나 사이코패스 등은 감정적 공감 회로가 근본적으로 미작동하기 때문에 회복보다는 통제 기반 교정 프로그램 중심. 6. 윤리적 딜레마도 존재. 뇌를 스캔해 범죄를 예측할 수 있다면 범죄가 일어나기 전에 사람을 처벌할 수 있을까? 뇌에 문제가 있다는 이유로 형사 책임을 감경하는 것이 정당할까? 선천적 범죄자라는 오해와 낙인 효과는 어떻게 다룰 것인가? 결론. 범죄자의 뇌를 보면 단순한 나쁜 마음이 아닌 작동 방식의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공감, 충동 억제, 도덕성 판단을 담당하는 뇌 회로가 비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은 범죄 행동의 핵심 요인이 됩니다. 하지만 뇌는 유동적이며 환경과 훈련을 통해 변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처벌뿐 아니라 교정과 예방, 두뇌 기반 교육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